안녕하십니까. SUBS 뉴스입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자연과학 캠퍼스에서 건학기념제가 열렸죠. 그 현장을 박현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삼 일간 자연과학 캠퍼스에선 건학 육백십육 주년을 기념하는 건학기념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건학기념제는 성균관을 온하다라는 뜻의 에스카라스콘이라는 이름 아래 진행됐습니다. 제사십육 대 총학생회 성대가온에선 각종 테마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또 학생회관과 삼성학술정보관 사이엔 디스코 팡팡이 설치돼 많은 학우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총학생회뿐만 아니라 학우들도 직접 부스와 주점을 마련해 축제의 분위기를 한껏 달궜습니다. 특히 축제 마지막 날에는 중앙동아리의 공연과 더불어 킹고 응원단과 함께하는 킹고인의 함성이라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또 삼 일간 키썸, 엔에스윤지, 다이나믹 듀오를 비롯한 초대 가수들이 공연을 펼쳐 축제의 밤을 장식했습니다. 학우들은 가수들의 공연에 환호로 화답했습니다.
어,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겁나 재밌어요. 재밌게 놀다가요, 진짜. 우! 성대 짱! 우!
올해는 지난 학기에 열릴 예정이었던 대동제가 취소된 만큼 많은 학우들이 열정적으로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학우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번 자연과학 캠퍼스 건학기념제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SUBS 뉴스 박현정이었습니다.
단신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삼 일 동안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서 건학기념제가 열립니다. 성대 와락이라는 슬로건 아래 진행되는 이번 건학기념제는 보물찾기와 플리마켓을 비롯한 다양한 행사가 준비돼 있으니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육백 주년 기념관 지하 일 층에 위치한 우리 학교 박물관 전시실에선 개관 오십 주년을 맞아 우암 송시열의 대자첩을 최초로 일반에 공개합니다. 우암 송시열의 대자첩은 국내 서예 사상 유명인사의 가장 큰 글씨로 문화재적 가치가 있는 유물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계속됩니다.
한국대학사회봉사협의회에선 월드프렌드 코리아 더블유에프케이 청년해외봉사단으로 활동할 학우들을 모집합니다. 선발된 학우들은 약 이 주간 개발도상국에 파견돼 봉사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모집기간은 다음 달 육 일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에서 전해드린 자연과학 캠퍼스의 건학기념제 재밌게 보내셨나요? 이번 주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서 진행되는 건학기념제도 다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